제 그 이거는 그 일단 제보자님 겁주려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요. 이 집 심각하다고 봐요.
제 너무 세.
어, 안녕하세요. 그 화면 잠깐 돌려주시면 됩니다.
어,
자, 좋아요.
어, 소리 들리나요?
제가 그 고추를 했는데, 고추가, 예, 고추가 여기 이렇게 부엌 쪽에, 여기 이쪽에 뜨거든요.
안 돼. 뜬다. 네.
전에는 스노우가 이 화장실에 떴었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도 스노우가 뜨고, 이렇게 애가 이렇게 도는 것 같아요. 옷 입는데, 거기까지 뜨는데, 요즘에는 제가 소리가 막 들리고, 이 집에 이사 온 지가 한 사 년 됐는데, 이 집이 언니가 산 집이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언니가 사면서 이제 언니도 안 좋아지고 몸이 일이 자꾸 꼬이고, 예, 저쪽 현관 쪽에서 무슨 기척이 느껴진달까? 제가 그래서 원래 몸이 안 좋은데 요 근래 더 잠 못 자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제 그 이거는 그 일단 제보자님 겁주려고 하는 얘기는 아닌데요. 이 집 심각하다고 봐요. 그 저쪽 저쪽 방하고 저기 입구 쪽 거실 갈라서 이게 약간 금고집하고 좀 비슷한 느낌인데
있고요. 예, 저도 가끔 이상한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새벽에 누가 막 문 두들기고 막 그런 거예요. 두 번을 그렇게 연달아서 그러고 소리도 가끔 들리고 저는 그렇게 신경 안 쓰는데 혹시 뭐 안 좋을까 해서.
어, 어 잠깐만 그 화면 좀 그 저쪽 예 거기 거기 좀 비춰주세요 계속.
예. 제가 여기가 이사하면서 중문을 제가 설, 설치를 한 거거든요.
등이요?
중문, 문,
아, 네네. 중문 문 문 문.
예.
들어오시면서 이 문을 만드신 거랬죠?
네, 저 나무.
어, 그럼 길을 갈라놨네.
그러니까 약간 좀 이런 느낌이거든. 순화가 돼야 돼. 그러니까 막 고- 바람이 들어오면 나가는 문이 있어야 되는 듯이 중간이 틀려.
음, 음,
그러니까 거실 라인 쪽은 그렇게 뭐 썩 기분 나쁘거나 이런 건 지금 봐서는 잘 모르겠는데 저쪽은 고여버렸고 이쪽은 뭔가 지금 깔랑깔랑거리는 느낌?
음, 음, 네,
그러니까 저기는 고였어.
음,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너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저기 커튼 쳐져 있는 데 있잖아.
네, 네네네.
뭐 보이는 거 아니 그러니까 뭔가 느껴지는 거 없어?
커튼?
어.
커튼 한번 가까이만 가주세요.
여기 고친 거는 다 없고 문만 달았거든요, 벽지랑.
네, 네, 좀만 그냥 더 가까이 가주세요.
네네네네네네네.
들어오실 때 구조 이렇게 하고 만진 거 없으시죠?
그냥 이 문만 달았어요.
아, 문만 달고? 음.
예, 너무 넓어 보이긴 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형 말이 맞을 수, 맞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제가 본 거는 시작은 쟤예요, 쟤.
음,
조항에서 시작한 거예요. 여기 말고.
음. 뭐, 문 쪽.
밖에 문.
어,
문, 문 쪽에서 시작이 됐고, 얘는 이렇게 도, 형 말대로 이렇게 도는 애인데 문을 만들어 버렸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걸리적거리는 거지. 얘 입장에서. 근데 얘는 터주라기보단
근데 지금 제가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 있잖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데
음,
예.
어, 원래 여기가 전자기장이 안 돌아야 돼. 지금 딱 보면은.
음, 구조상.
그치? 지금 어, 구조상 컴퓨터 빼고 에어컨밖에 이제 라인이 없는데 창문 쪽이기 때문에 전자기장이 안 돌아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
음.
근데 여기 백타 진짜 반응 올 것 같아.
네, 제보자분 안 아파요?
제가 원래 선천성으로 몸이 안 좋은 사람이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요즘 목이 아파요.
목까지?
그래가지고, 예, 어깨가 오른쪽인데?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예,
아, 왼쪽이길 바랬는데 오른쪽이면 제가 지금 짜증난 거예요.
예.
사람이 원래 보통 오른쪽을 많이 쓰잖아요.
음.
귀신 영향들을 받다 보면은 쓰던 라인만 계속 아파요. 근데 이제 왼쪽이 아플 경우는 집 기운에 눌리는 게 아니라 귀신들이 짜증나서 그냥 계속 움직이는 파 계속 잡는 거예요.
어, 화장실 한 번만 보여주세요.
화장실이요?
예. 혹시 고양이가 화장실 쳐다보고 그러지 않, 않아요?
아니, 화장실은 좋아하는데, 내가 여기 깔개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수노 많이 뜨고요.
예. 예.
거울이 깨져 있더라고요. 거울이 밑에 깨져 있어가지고 제가 뭐 그냥 대충 가려놨거든요.
깨졌구나. 음, 음, 음.
음,
오, 오피스텔인가? 아파트인가요?
오피요.
오피스텔이요.
음,
어.
오피스텔 팔 층인데 여기 원래 십 층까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주변이 다 사무실이에요.
아. 뭔가 그 단서가 될 만한 게 없어. 이거는 백 퍼센트 장비하고 네 촉에다가 맡겨야 되거든.
음,
그러니까 뭔가를 흔적을 찾거나 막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네네.
근데 확실히 지금 커튼 쪽하고 화장실 라인 쪽에서 뭔가 이상한 게 보이는 것 같은.
음, 음.
어.
이렇게 얘가 이렇게 도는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이 싱크대에서 자꾸 소리가 나더라고요. 장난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곧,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음.
이게 그러니까 조항에 있는 애들이에요. 부엌 쪽.
음.
부엌 쪽에 있는 애들인데, 그러니까 얘가 짜증이 난 거예요, 제가.
음.
짜증이 나다 보니까 그냥 계속 치는 거예요. 치르고 누르고 하다 보니까
혹시 그 거실 불 켜주시고 커, 커튼 라인 방을 불 꺼줄 수 있어요?
네,
네네네. 그리고 나서 네네 불 그거 꺼주시고 거실에서 똑같이 봐주세요.
우리 여기 있어요. 그래서
음, 거실에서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이 방 맞는 것 같아. 이 방이야. 이 방이야. 이 방, 이 방, 이 방, 이 방, 이 방, 이 방, 이 방.
음,
혹시 그 여기서 고양이를 계속 한 마리만 키우셨어요?
저 여기 와서 처음 고양이 키웠거든요.
아, 처음이에요?
음,
네.
오, 근데 그 고양이를 그러면은 아기 때부터 같이 키웠던 거죠?
예, 샵에서 데려왔어요. 삼 개월짜리.
아, 적응은 잘 하던가요? 이 집 와가지고?
아니요, 제 두 달 동안 저 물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온몸에 상처투성이.
음. 이름이 뭐예요?
네, 키위요.
왜요? <laughs> 왜, 왜, 왜 키위예요?
아니, 원래 귤이라고 지려고 그랬는데, 귤이랑은 전혀 안 맞는 것 같아서.
네.
<laughs>
음, 이거 너랑 나랑 믹스해 놓은 것 같지 않냐?
네.
이거 검은색 하얀색? 어.
어, 완전 시크한데?
음, 수컷이에요?
네.
어, 음, 음.
오, 새침대기 방금 봤어요? 고기 돌리는 거?
키위야, 엄마가 돈 어디다 숨겨놨어?
아, 신경 안
나는 근데 제일 어 그리고 화장실 쪽 화장실에서 이상한 거 봤거든.
형은 지금 저희가 계속 걸리는 거죠.
이 샤워
화장실이요? 거기 순놈을 많이 뜨긴 해요.
저기 이상한 거 본 거 같아서 혹시 뭐 샤워실 쪽에서 이상한 소리 올라오지 않아요?
소리는 모르겠는데 물이 여기 새가지고 여기 고치고 오자마자 고치고 그랬어요.
어, 근데 샤워실은 내, 내 담당은 아니어가지고.
누구 담당이에요?
니 담.
응?
<laughs> 난 커튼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커튼이요?
음, 지금 암막 커튼인가요? 빛 안 들어오죠?
예.
어, 저거를 자체 차라리 커튼을 두 겹을 하더라도 빛이 들어올 수 있게끔.
오히려 여기 있던 커튼이에요.
근데 암막까지 닫아놓고 북향에다가 밀실이 돼버렸잖아.
음,
그니까 좀 이게 뭔가 저기 숨이 답답하면서 아지랑이처럼 뭔가 아른아른거리는 느낌이 되게 커.
음, 형 이제 그런 문제도 있고 만약에 제가 생각이 맞다면 쟤 너무 세요.
음, 음,
세고 이미 화가 잔뜩 나 있어서
음,
문을 만들면서 얘 그니까 얘 영역을 갈라놓은 거잖아요.
음. 그치, 그치, 어떻게 보면.
거기서 화가 난 거지. 오랜 세월 얘는 형 말대로 순환을 하는 애인데 거기에 문을 막아버리니까 걸림돌이 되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짜증이 나니까 여기 있으면 아프고 뭐하고 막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지.
음,
근데 저기 또 막아버리니까 더 짜증이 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얘 입장에선 계속 짜증을 날 수밖에 없는 조건이 되는 거지.
여기는 가서 봐야 될 것 같아. 이분 이렇게 냅두면 이분 신경 쓰여서 과민성 스트레스로 인해서 살 많이 찝니다.
네. 어, 진짜, 어.
아, 저기 제가 원래 몸이 안 좋아가지고 폐부종이 있어서 살찌면 안 되거든요.
네네. 네.
근데 지금 좀 집에만 있으니까 미접종자라서
네.
음,
그래서 좀 저는 찌고 고양이는 말라가지고. <laughs>
어, 미접종자세요?
예.
아, 그러면 위험하실 수도 있겠다. 이거를 바로 처리할 수는 없는데. 어, 우리가, 아니, 우리는 괜찮아.
저희가 못하죠.
우리는 접종을 했으니까.
아, 아, 그니까 우리보다 이제
어디만 안 가면 돼.
그치, 그 부분이
미접종자분이라 위험하다.
예.
위험하니까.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왜냐면 우리, 우리도 잠복기가 있을 수도 있, 있는 거라서
우리는 어 잠복기랑 저희는 그나마 면역력이 이제 막 조금이라도 있어서
저희가 오히려 병을 갖다 옮겨줄 수도 있어서.
어 그런 경우가 될 수도 있어서
어, 아, 애매하네. 그러면 이거를 혼자서 좀, 그나마 좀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아니면은 지금 당장 저희가 못 하잖아요.
거봐. 음.
그 문 쪽 보여주세요. 문 쪽. 아, 다 막아놨네.
그러니까 제보자님 잠, 잠자리 위치도 조금 안 좋아요, 되게.
왜요?
전자기장 바로 옆이고. 가위 눌리세요, 혹시?
제가 그런 거에 민감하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잠을 못 자요.
아, 그럼 그러면
제가 뭐 깜짝 놀란 적은 있는데.
음, 그러니까 소리 뭐 현상 이런 게 몇 번 나왔다 했잖아요.
어. 예.
그 방법은 딱 하나 있어요. 우리가 일단 안 가고 또 삼 일을 지켜볼 거예요.
음, 어떻게? 막걸리.
아니요.
네.
<laughs> 그놈의 막걸리는 때때로 다르다.
뭐,
아니, 얘 원래가 얘 구역은 부엌이에요, 부엌.
부어.
조항인데 얘를 달래주는 거 딱 하나예요.
어.
술이 아니라 얘는 물로 달래줘야 돼요. 주방으로 한번 가주시겠어요?
지방이요?
네, 큰 접시 있잖아요.
네.
거기에 물을 지금 말고요. 내일 아침에 가득 따르시고 삼 일 동안 그 커피, 이거 커피인가요?
네. 네.
그거 치우시고 거기다 삼 일 동안 물 떠놓고 놔두세요.
네. 네.
그리고 삼 일 동안에 계속 반복됐던 현상이 일어나는지 확인해 주세요.
네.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고 버리시면 되거든요.
네.
음, 물을 갈아줘야 돼?
네.
아니, 물 안 갈 거예요.
안 갈고?
일부러 안 갈 거예요. 원래 갈아야 되는데 안 가는 게 뭐냐면 얘 구역에 다시 넣어놓는 거예요.
음.
달래주는 거죠.
음.
미안하다고 물 떠놓고, 아,
왜 미안하면 미안한 거지 왜 물, 물 줘? 거네요.
그러니까 조항에 있는 애들이 물을 좋아하는 거예요.
아, 그죠.
그러니까 원래 조항 할머니가 있잖아요. 주방을 영역으로 하는 애들도 있어요. 흔히 얘기하는 그 물귀신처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물을 좋아하게 돼요, 물귀신.
좋아요. 그러면은 물 한번 삼 일 동안 놔둬보시고 한번 경과를 좀 지켜보죠.
네.
그러면 이건 일주일 지켜봐도 될 것
네.
네.
같아요. 왜냐면 삼 일 동안 보고 그 나머지 사 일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그거 한번 보고 따로 연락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주일을 봐도 돼요. 음. 음. 음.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아니에요.
네.
어, 늦은 시간까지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핸드폰 자꾸 켜가지고 막 확인하지 마세요.
음.
막 스노우 확인해보고 막 어플 확인해보고, 그거를, 그건 참고용이에요.
맞아. 그 참고, 참고.
그거를 무조건 귀신이라고 하기에는 우리 대한민국 귀신이 너무 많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어, 사,
감사합니다. 네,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